<clears throat> 자, 투포환 선수가 던진 포환이 날아가는 수평거리를 x라고 하면 지면으로부터 높이 y 사이에 요런 이차함수식 꼴의 관계가 성립한대. 이차함수인데 앞에 음수지. 앞에 음수니까 이런 그림. 그리고 잘 봐. Y절편이 지금 x에 0을 넣으면 1.6이 나오니까 자, 밑에 있는 그래프처럼 1.6인 점에서부터 출발한다 이 말이야. 이렇게 해서 뿡 던지는 요렇게 공이 던져서 여기에 탁 떨어지면서 내려가겠지. 근데 어쨌든 우리는 지면 위니까 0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겠지. 그럼 요 거리를, 수평 거리를 구하라는 말은 결국에 여기에서의 근, 그러니까 이 이차함수가 0이 되는, 이 이차함수가 0이 되는 여기 근을 찾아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. 그럼 여기까지 딱 떨어지면 탁 떨어지고 끝나겠지. 그지? 이 이차함수 꼴로, 이런 이차함수 꼴로 지금 투포환이 던져지고 있다 이런 얘기야. 그런데 아마 이 1.6이라는 것은 사람 키일 거야. 그러니까 이 사람 키가 요만한 사람이 투포환을 확 던진다는 얘기야. 알겠지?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아. 어쨌든 요 1.6에서 출발해서 요렇게 가서 떨어지는 여기 요점을 찾는 거니까 요 점은 결국에 근이 된다 이 말이야. 근. 그지? 그럼 근이 되니까 요 함수를 이퀄 0이 되는 2차 방정식에 내가 100분의 4는 묶었어. 밖으로 100분의 1을 묶어내고 그 다음에 4를 더 묶었어. 자, 그래서 이제 근의 공식을 써서 만들어 보니까 요렇게 나오고 이 945라는 것을 소인수분해 보면 3이 두 개 들어있잖아. 그래서 3루트 105라고 뺄 수 있다. 그 중에서 당연히 플러스 부호만 갖고 와야 되겠지. 그래서 요까지 요 거리만큼이 결국 이 근의 좌표가 되니까 요만큼이 수평거리가 된다 이 말이야. 됐지?